안녕하세요. 박헌진 통합과학연구소 조교 홍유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의 판 이동과 경계에 대해서 배워보고 이러한 개념이 어떻게 문제로 출제되고 무엇을 물어보는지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계의 판의 이동이 왜 일어나는지, 원동력은 무엇인지부터 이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의 내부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내부 에너지의 온도가 높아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맨틀 대류가 일어나게 됩니다. 맨틀은 크게 상부와 하부로 나뉘게 되는데요. 상부를 연약권이라고, 하부는 그냥 하부 맨틀이라고 표현합니다. 연약권은 녹는 점이 낮은 건 녹고 높은 건 고체로 존재하는 부분 용융 상태이고요. 하부 맨틀은 다 녹은 액체 상태인데요. 이러한 전체 상태에서 용융이 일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대류가 일어나게 됩니다. 대류가 무엇이냐? 대류란 온도차에 의해서 발생하는 밀도 차이에 생기는 운동인데요. 온도가 높은 것은 밀도가 낮아져 상대적으로 위로 뜨게 되고, 온도가 차가운 곳은 밀도가 커져서 아래로 가라앉는 운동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자면요. 이 부분은 온도가 높아서 상승하고 이 부분은 온도가 낮아서 하강하는 형태겠죠. 또 여기선 하강하고 하강하고 상승하겠네요. 그럼 그 사이에서 맨틀 대류의 수평적 이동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판이라는 게 맨틀 대류, 맨틀 위에 떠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맨틀 대류의 방향으로 판도 똑같이 이동하게 됩니다. 이 그림에 설명드리자면요. 이 맨틀 대류가 왼쪽, 오른쪽으로 일어나는 것처럼 여기 위에 놓여져 있는 판도 각각 왼쪽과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 판이 비게 되죠. 그러면 새로운 판이 생성되게 되고요. 이러한 경계를 해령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경계는 발산형 경계라고 표현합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경계, 하강하는 경계가 두 개가 있었죠. 각각 다른데요. 이것은 해양판과 대륙판 간의 충돌입니다. 해구라고 표현하고요. 판이 소멸합니다. 이 경우에는 대륙지각과 대륙지각이 만나고 있는데요. 이러한 경계를 충돌형 경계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만나지만 밀도 차이가 적어서 다른 판이 다른 판 밑으로 들어가는 섭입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신에 두 판이 서로를 밀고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 결과 만들어지는 지형을 습곡산맥이라고 합니다.
예시로는 히말라야 산맥, 안데스 산맥 정도가 있겠네요. 세 개의 판의 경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참고로만 해주시고요. 이 경계들이 어떻게 문제로 출제되는지 바로 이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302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림가는 안데스 산맥, 나는 히말라야 산맥 부근에서의 판의 경계와 판의 이동을 나타낸 것이다. 문제를 보기 전에 먼저 어떤 자료인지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이 습곡 산맥은 횡압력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횡압력이란 수렴형 경계에서 판과 판이 서로를 밀어서 작용하는 힘입니다. 안데스 산맥은 좀 특이한 게 해양판과 대륙판 간의 충돌로 생기는 습곡 산맥입니다. 옆에서 한번 볼게요. 여기가 나스카판, 오른쪽이 남아메리카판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이드 써드리자면 이 판의 경계를 기준으로 왼쪽이 나스카판, 오른쪽이 남아메리카판입니다. 해양판이 나스카판이 남아메리카판 밑으로 섭입하는 형태인데요. 들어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마찰이 존재하죠. 여기서 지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한 판이 다른 판 밑으로 섭입했기 때문에 화산 활동도 존재하게 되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남아메리카판이 올라가게 되고 이것이 안데스 산맥입니다. 그리고 히말라야 산맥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한번 볼게요. 이 판의 경계를 기준으로요. 아래쪽에 있는 것이 인도 오스트레일리아 판이고요. 위에 있는 판이 유라시아 판입니다. 둘 다 대륙판과 대륙판의 충돌이기 때문에요. 밀도가 비슷해요. 그래서 다른 판이 다른 판 밑으로 들어가는 일이 일어나지 않고 판과 판이 만나서 올라가는 형태가 되고요. 이 산맥을 히말라야 산맥이라고 합니다. 판과 판이 다른 섭입되지 않고 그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화산 활동이 일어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뭘 물어보는지 한번 볼까요? 기역, 수렴형 경계에 의해 형성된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판과 판이 모여서 만들어진 형태이기 때문에 수렴형 경계가 맞습니다. 대륙판과 해양판이 충돌합니까? 이것은 안데스 산맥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디귿, 맨틀 대류가 하강하는 것이다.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맨틀 대류가 하강하면 그 위에 있는 판이 따라서 움직이는 거다. 두 판이 모였다는 것은 맨틀 대류가 하강하는 곳이었을 것이다. 맞는 선지입니다.
305번 풀어볼게요. 다음은 북아메리카와 서해안 지역에서 해령, 해구, 변환단층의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일단 문제 보기 전에 자료부터 한번 볼게요. 해령, 해구, 변환단층이라고 각각 줬네요. 해령이니까 각각 멀어지겠네. 멀어지겠네. 해구네. 태평양판과 북아메리카판이구나. 그럼 태평양판이 해양 북아메리카판 밑으로 들어간 형태구나까지 잡을 수 있고요. C, D는 변환단층이구나 라는 것까지 잡고 갈 수 있겠습니다. 기역, 지각의 두께가 가장 얇은 곳은 A이다. 뭘 물어보는 거냐면요. 대륙판과 해양판의 두께를 비교할 수 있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대륙판은 이렇게 생겼다면 해양판은 이런 형태로 생겼는데요. 전체적으로 밀도는 해양판이 더 크고 3.4로 밀도가 더 크고 두께는 대륙판이 더 큽니다. 니은 천발지진은 B와 C에서 모두 발생하나, 천발지진은 판의 경계라면 거의 무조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B는 해구, C는 변환단층이니까 네, 모두 발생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C가 애매한데요. C가 변환단층이라고 보면 천발지진이 일어날 것이고 C가 뭐 아무것도 아니다 그럼 저는 일어나지 않겠죠. 근데 판의 경계라고 보면 천발지진 당연히 일어날 것입니다. D는 북아메리카판에 위치한다. 판의 경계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판의 경계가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판의 경계의 왼쪽은 태평양판, 오른쪽은 북아메리카판인데 왼쪽이니까 태평양판이겠네요. 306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아이슬란드를 지나는 해령과 화산의 위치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일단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해령이 이렇게 길게 이어져 있는데요. 화산이 해령 위에서 일어나는 것을 나타낸 자료네요. 기역, A와 B 사이의 거리는 점점 멀어질 것이다. 해령이 뭔지 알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해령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잡고 갈게요. 해령이 뭐였습니까? 맨틀 대류의 상승부였고요. 해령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판이 뻗어나가고 새로운 판이 생성되는 지형이었습니다. 니은, 아이슬란드 중심부를 따라 대규모 습곡산맥이 형성될 것이다. 습곡산맥이 뭐였는지 다시 한번 말하자면 습곡산맥은 횡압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였고요. 이 횡압력은 판과 판이 모이면서 발생하는 힘이다 라는 거였습니다. 디귿, 아이슬란드에서는 주로 판의 운동에 의해 화산활동과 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판의 운동에 의해서 생성되는 게 해령이었죠. 문제에서 준 자료가 해령 위에서 화산활동이 일어나는 자료이기 때문에 디귿 선지 맞는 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세계의 판이동과 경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꼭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는 것은 맨틀 대류와 하강에서 각각 어떤 지형이 만들어지냐입니다. 맨틀 대류가 상상해서 왼쪽 오른쪽으로 뻗어나는 지형, 해령이고 새로운 판이 만들어지고 판과 판이 좀 멀어진다라는 거. 그리고 맨틀 대류가 모여서 가라앉는 곳 해구라고 하고 수렴형 경계 또는 충돌형 경계로 판이 모이고 소멸된다 라는 것까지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박헌진 통합과학연구소 조교 홍유 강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